자, 이십일 번 이천이십이 년 삼월 모의고사 고이 이십일 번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함축의미 문제였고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그냥 바로 나왔기 때문에 이야기를 주제를 조금 더 확인하면서 우리가 볼 수 있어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겠고요. 어, 문장 안에서 시작점에서 일단 자, 보시면 나눠볼게요. 자, 스터디를 얘기하는데 지금 이 사람들에 의한 스터디가 연구가 illustrate 나타내고 있다. 무엇을 나타내냐면 음, 이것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근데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이라고 얘기했는데 assimilation은 동화라는 뜻이고요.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시면 in the context of young children's thinking, 그러니까 이게 사실 중요한 말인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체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바로 이거에서 주의하셔야 될 포인트. 그냥 단순히 얘기하는 게 아니라 fish는 fish style 동화야 이렇게 얘기하는 말 자체가 여기서는 핵심이 있어요. 범위가 있다는 거죠. 제한 범위가 바로 어린이들의 어떤 생각 안에서의 맥락. 생각에서의 맥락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그러니까 어린이들의 생각. 어린 친구들의 어떤 생각을 보셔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걔네들의 마, 어, 친구들의 어, 맥락 속에서의 동화라는, 그쵸? 이 동화라는 동화를 묘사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나타내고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about the earth. 자, 그래서 지구에 대한 이야기가 뜹니다. 오늘의 약간 중심 단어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정도 이야기로 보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사실은 이 글은 가장 중요한 어, 첫 번째 주의하셔야 되는 포인트가 무엇이냐면 일단은 첫 번째 시험에서 물어볼 수 있는 포인트가 지칭이에요. 그래서 일단 지, 상황 같은 경우는 지칭을 물어볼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칭 부분은 반드시 잘 체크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they worked부터 정확하게 확인하면서 움직이세요. 자, they가 지금 일하는데 누구랑 일해요? 자, with children이니까 자, 이제 아시겠죠? 결국은 이때 they는 바로 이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연구원들을 얘기하는 거였고, 자, 이 아이들은 어떤 아이들이었냐면 지금 뭐 believe that the earth is flat. 그치? 그래서 이 아이들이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믿는 거야. 왜냐면은 자기들이 이것이 사실 들어봤거든. 자신의 경험에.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말들을 지금 꼼꼼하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단어를 대충대충 넘어가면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자, 아이들이 어쨌든 flat하다라고 지구는 flat하다고 믿는 이유는 이게 자기들의 경험과 사실 맞아 떨어지거든 이라는 말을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attempted. 자, 지금 여기서 근데 주의하셔야 될 건 계속해서 주어는 지금 여기서 주어는 attempt의 주어는 they고요. 그쵸? 그래서 이 they 분이 지금 앞에 연구원들을 얘기하는 거였다.
자, 이 연구들이 그래서 무언다? 바로 attempted to to부정사 패턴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자, 얘가 지금 시도하는 거죠. 도우려고. them, 이때 them이 바로 누구냐? 아이들을 얘기한다. 그러니까 이런 걸 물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노랑이 파랑이는 정확하게 오늘 지칭을 구분하는 선이니까 꼭 확인 잘 하세요. 자, 그래서 help 오형식 목적어 다음 자리에 목적격 보어. 자, 아이들로 하여금 이해시키는 거야. that, that에 대해서. 그 that이 뭔데? 바로 that절이 되는 거죠. In fact 괄호 열고, 자, 잡고 그다음에 spherical. 자, 그래서 무엇이다? 지구는 아이들은 사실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아이들은 지구는 flat하다라고 생각해. 왜? 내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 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뭐라는 거야? 어른들이, 연구원들이 아니야. 구의 모양이야. spherical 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개념 잡히세요? 자, 그래서 이 얘기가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어린 어른들의, 그쵸, 연구원들의 이런 도우려고 하는 아이들의 이해를 시키려고 하는 노력이 성공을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when told it is round. 자, 이 문장이 사실은 어, 우리가 이야기할 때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문법은 오늘은 약간 분홍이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분사구문 패턴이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분사구문에서 이야기를 할 때, 음, 여기가 지금 생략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바꿔볼게요. 에, 색깔을 뭘로 써야 되냐 했더니 자, when told에서, 그쵸? told 다음에 지금 사실은 that절이 들어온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tell 동사에 지금 어, 원래는 tell 동사가 살짝 정리를 해보자면 tell 사람 사물 패턴을 쓰는 사형식 구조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얘가 당연히 이 두 번째 목적어, 그러니까 목적어 일, 목적어 이란 말이야. 이 두 번째 목적어 자리에 사실은 뭘 써도 된다. 어, 목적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절 쓰셔도 당연히 괜찮습니다. 근데 목적절을 이끄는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늘 얘기하잖아요. 생략이 가능하죠. 그쵸? 그래서 지금은 생략되고 있다는 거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는데, 자, 그러면 누가 들었어요? 누가 말했어요가 아니겠죠. 얘가 지금 피피라는 사실을 반드시 한번 체크를, 하시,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무엇을 얘기한다? 아이들이 들은 거지. 그치? 자, 그래서 고쳐볼게요. 자, when they 과거 시제 were told 되셨죠? 그래서 요렇게 바꿔야 되는 구조가 온 거야. 아이고 머니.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요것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분사구문 패턴을 이야기를 할 때 이 분사구문에서 음, 수, 뭐죠? 능동태, 수동태 우리 구문을 항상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when told가 정확하게 분사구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셨어야 되고 이것을 우리가 바꾸게 되면, 부사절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수동태 패턴이 온다는 것도 꼼꼼하게 체크를 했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여기는 어법상으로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꼼꼼하게 잘 가져가시면 좋겠고 어쨌든 아이들이죠. 이때 they는 애기들이에요. 자, 그래서 어린이들이 지금 들었어. 뭐라고 들었냐면 음, earth가 자, 이때 이 it가 또 it도 나름대로 또 물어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겠죠.
어, 저한테 물어본다면은 이게, 이게 뭐야? 그쵸? 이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지금 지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구가 라운드하다는 얘기를 아기들이 들었어. 어린이들 들었을 때 children은 어떻게 생각을 한다? 상상을 했대요. picture, 그림을 그린대요. 자, 이 earth가 어떻다? 팬케이크라고 얘기하는 거죠. rather than as a sphere. 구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동그랗다, spherical이라고 얘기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인 거지. 쉽게 말하면 구니까 약간 입체화의 개념의 구를 생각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햇빛이 오면 이렇게, 그치? <laughs> 빛날 수 있는 이런 구들을 생각한다라고 얘기하는데 애기들은 무슨 생각해요? 어, 일단 첫 번째 지구는 평평해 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어, 얘들아, 지구, 지구는 동글동글해, spherical이야. 그랬더니 애기들이 무슨 생각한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이렇게 동그랗구나. 납작한 동그라미를 생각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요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팬케이크로 생각한다라는 말이 힌트. 자, 첫 번째. 그래서 아이들한테 설득을 했는데 설득이 맥혀요? <laughs> 정확하게 구를 인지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약간 다르게 인지하죠. 그러니까 어른들이 생각하는 구는 어른들이 말하는 구와 아이가 생각하는 구가 어른이 말하는 구와 아이들이 말하는, 아유, 내용 밑으로 좀 가볼게요. 너무 바짝 써버려서. 자, 여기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지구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어른들이 지구는 sphere야. 그쵸? 자, 그래서 둥글둥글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어른들이 말하는 구는 입체 모양의 구란 말이에요. 그쵸? 자, 근데 아이들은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하냐면 바로 지구들은 아, 지구는 팬케이크 모양이구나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왜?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를 하나 내가 앞부분에서 분명히 봤거든요. 첫 번째, 분명히 아이들은 처음에 뭐라고 시작을 했었냐면 지구는 평평하다라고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거든. 그죠? 자, 이 말을 정확하게 flat을 꼭 한번 확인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른들의 말을 딱 들었는데 어른들이 지구는 둥그렇대라고 얘기하는 얘기를 딱 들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처음에 생각할 때 애기 입장에서는 나는 지구는 flat하다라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던 상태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여기다가 sphere를 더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 sphere를 더했으니까 이게 그래서 뭐가 나온 거야? 팬케이크 나온 거야. 이해되지? 어, 그런 개념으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말을 참 잘 생각하면서 움직이시면 이야기가 점점 쉬워지거든요. 자, 어쨌든 팬케이크. 아이들의 약간의 시선에, 그쵸, 변화가 오긴 했는데 팬케이크로 갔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고요. 자, 그래서 if they were told that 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또 이때 than이 누구겠어요?
아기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어린이들. 자, 그래서 얘네들이 아이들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들었다면 이런 얘기인 거죠. 뭐라고 들었어요? that절 지금 명사절이에요. 자, it is round, round like a sphere. 또 어른들이 또 얘기해요. 아, 얘들아, 구야 구라고. 입체적인 구라고. 라고 얘기를 다시 한번 들었다면 그렇다면 이 they는 interpreted. 자, 이때 they가 누구다? 중요하죠. 아이들이에요. 자, 아이들은 해석을 한다는 얘기야. 자, 해석한다는 단서를 반드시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 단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어휘적인 부분으로도 물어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파랭이로 가시면 안 되고 잠깐만, 색깔을 뭘로 바꿔야 되냐? 저 너무 다양한 색깔이 많죠. <laughs> 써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뭐 어휘 문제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interpreted, 그쵸? 한번 체크하시면 좋겠고 아이들이 그래서 뭐 한다? 바로 이 구적인, 그쵸? 동글동글한 입체의 어떤 지구에 관해서 새로운 information을 어, interpret 지금 해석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With their flat earth view라고 얘기했죠. 지금 내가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flat view에다가 sphere를 집어넣어서 팬케이크를 만드는 거지. 그치? 지금 이 얘기를 그대로 하고 있는 게 바로 요거란 말이야. 얘기 되셨죠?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아이들이 결국은 뭐야? 새로운 정보를 그냥 새롭게 받아들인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자기들의 어떤 생각 안에서가 핵심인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하는 것 안에서의 구의 의미를 정보를 해석을 한다. 그치? 요거를 잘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by ing라고 얘기했어요. picturing이라고 해서 지금 상상하는 거죠. 생각하는 거죠. Pancake like flat surface. 그치? Inside or top of a sphere. 그러니까 무슨 말인 거야? 그러니까 팬케이크 같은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약간 납작한 이런 모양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 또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죠. 어쨌든 평평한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ith humans standing on이라고 얘기해서 어쨌든 사람들이 결국 뭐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생각하는 이유가 flat하다라고 flat한 surface를 자꾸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인간들이 어쨌든 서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standing이 수식합니다. Top of the pancake 위에. 그죠? 음, 그래서 그렇다는 얘기네. 자, 이러한 어떤 earth의 모델이 자, that절 들었어요. 자, 그들이 어떤 만들었던. 자, 그래서 이때 that절은 다른 that이야. 무슨 that이야? 여러분 앞에 있는 명사를 지금 뒤에서 수식하는 관계대명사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보셔야 된다는 거죠. 맞아? 자, 대시 대시는 일단 괄호를 훅 치고 나면 보이시죠, 여러분? 그래서 아이고, 괄호를 훅 치고 나서 여기도 괄호를 한번 더 쳐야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earth부터 여기까지 괄호를 다시 한번 딱 마감하면 결국은 무엇을 얘기한다? 이 earth의 어떤 모델은, 그쵸? 표본은 어, did not fit the model of spherical earth. 아시겠죠?
그러니까 애기들이, 이때 they가 누구예요? 역시 또 한번 체크. 아기들이 생각한, 아기들이 발전시켰던. 자, had developed 한번 체크할게요. 시제에 사실은 변화를 준다라고 하는 거는, 과거 시제를 쓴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서 계속 무슨 시제를 얘기했어요? 과거를 얘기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과거 완료를 썼다는 거는 어쨌든 여기가 먼저 일어났다는 거죠. 순서를 어쨌든 내가 좀 더 집중시키고 싶다. 이건 거야. 그래서 이런 거는 아이고, 여러분들이 좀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순서적인 부분도 좀 주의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이들이 이미 만들어 놨던, 그치? 이 지구에 대한 생각 뭐였죠? 어, 지구는 flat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얘기하면은 나한테 연결을 좀 해보자면 아기들이 생각한 건 일단 flat인 거죠. 그치? 이 생각들이 근데 뭐라는 거야? 어른들이 말하는 사실은 그 구의, 그쵸? 개념하고 사실 맞다, 맞지 않다. 맞지 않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그래서 항상 문장 안에서 어법을 물어보던 어휘를 물어보던 이런 시, 그 not이 들어오는 구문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not을 가지고 뺐다 넣었다 하면서 문장을 변형시키기가 너무 쉽고 음, 오류를, 그쵸, 잡아내 오류를 만들기가 쉽기 때문에 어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like the story. 자, 그래서 Fishes Fizz라는 책이 있어요. 자, 그래서 거기서 보면은 이제 물고기가 생각하는 거야. 뭐라고? 모든 것들이 땅 위에 있는 모든 것. 그러니까 물고기는 물속에 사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인 거예요. 잘 생각해봐. 물고기는 물에 사는 애거든. 근데 물에 사는 애가 상상을 하는 거야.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땅 위에 있는, 그쵸, 모든 물건들이, 그쵸, 모든 대상들이 어떻다. 물고기처럼 하려 물고기 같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내가 물에 사니까 물 밖에 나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뭐야? 아, 지금 저기 뭐 이게 사실 책이거든요. 그래서 무슨 개구리 이제 올챙이가 이제 올챙이였던 이 개구리가 올챙이였던 친구랑 이제 그 물고기였던 애가 친구였던 거야. 근데 이제 나중에 <laughs> 이거까지 얘기해야 돼. <laughs> 자, 나중에 올챙이가 당연히 뭐가 돼요? 개굴 개굴 개구리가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개구리가 돼서 이제 폴짝폴짝 뛰어서 나간 거야. 육지로 갔죠. 육지에서 얘다 살다가 잠깐 놀, 이제 살면서 이렇게 놀러 온 거야. 그랬더니 막 설명을 해줬어. 야, 육지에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했더니 물고기가 이제 상상하는 거예요. 아, 저기도 이런 곳이구나. 그쵸? 나랑 사는 곳하고 어떤 이렇게 이제 다 자기식대로 생각한다는 얘기인 거죠. 왜? 내가 산 곳은 물고기는 물고기는 물 밖에서밖에 안 사니까, 물에서만 사니까 물 안에서만 생활하는 것들로 생각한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어느 날 호수 바깥으로 이제 나간 거야, 물고기가. 그래가지고 물고기가 나갔는데 어때? 일단 첫 번째 장 난관에 장 그 저 뭐지? 난관에 봉, 봉착하죠. 뭐 일단 숨을 못 쉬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숨을 헐떡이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다른 어떤 애, 그 동물이 이제 도와줘가지고 다시 들어와서 이제 다시 살아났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야기가 하는 얘기가 이제 뭔지 아시겠죠? 본인은 물속에 살고 있으니까 물속에 살고 있는 주제에 땅에 사는 주제라고 말하면 좀 이상하고 물속에 사는 아이가 땅 위에 있는 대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뭐처럼 생각한다는 얘기야. 아, 물속에 사는 것과 비슷하겠구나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같은 이야기로서 바로 해당하는 문장. 자, everything there, uh, the children heard. 그쵸? 아이들이 들었던 모든 것들이 바로 뭐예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Incorporated. 자, 통합이 된다는 거죠. Into their pre-existing previous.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바로 여기서 말하는 pre-existing previous는 earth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지구는 flat하다라는 얘기였던 거고 이것이 바로 뭐야? 어른들이 아니야, 지구는 sphere해 라고 얘기한 걸 가져왔잖아. 그랬더니 이 정보를 아이들이 들었잖아. 그치? 자, 들었잖아. sphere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더해버린 거야. sphere와 flat을 더해서 새로운 어떤 의미로 생각한 거죠. 팬케이크구나. 그죠? 생긴 게 팬케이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개념으로 본다. 음. 그래서 지금 사실은 보는 단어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단어도 꼼꼼하게 체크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incorporate라고 얘기하는 단어, 통합하다라는 단어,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통합하다라는 단어하고 사실은 매칭할 수 있는 말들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여기서는 동화라는 개념인 거죠. 그치? 그래서 요거를 생각하시면 생각보다 이야기는 쉽게 가져갈 수 있다. 결국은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갖고 있던 원래 생각에, 그쵸? 내가 갖고 있던 원래 생각에 항상 새로운 생각을 뭐 하는 거야? 더하는 거죠. 원래 생각에 새로운 생각을 더한다. 오케이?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뭐냐면 새로운 정보가, 그쵸? 지금 이 그 사람들의 어떤 관점 안에서 해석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표현이 되겠죠. 정답은 그래서 일단 사 번으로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정돈을 하시면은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체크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옆구리에 있는 단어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제가 그 뭐야 동의어 반의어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동의어 반의어 그 자료를 확인하시면서 꼭 다른 단어들도 정리를 잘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